여러분처럼 학창시절 지낼 때가 저 역시 있었고, 그때 시기에는 한창 지금 뭐 게임이나 또 각자 뭐 하고 싶은 거 뭐 운동이면 운동, 뭐 그림이면 그림, 굉장히 뭐 좋아하는 거, 또 하고 싶은 거 그런 게 한창 많을 때잖아요. 네, 그런데 여러분들은 지금 굉장히 좀 뭐랄까 획일화된 공부를 잘해야 되고, 또 그러다 보니까 그 안에서 어릴 때부터 경쟁을 해야 되고 그 안에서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안타까웠던 게 너무 일찍부터 그렇게 경쟁에만 치여 사니까 딴 거를 할 기회도 못 잡고 생각도 못 하고 그런 공부에 밀리니까 공부가 정말 내 직업이 안 될 수도 있고 나랑 안 맞을 수도 있는데 거기에 밀리니까 쓸데없는 좌절감을 미리 배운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 저 같은 경우는 2살 형이 있는데 2살 형은 굉장히 공부 잘했어요. 저랑 좀 반대로. 아마 이제 형제가 있는 분들 중에서 특히나 또 형제가 공부 잘해. 어? 또 반대로 난 못해. 그런 분들은 특히나 공감을 가질 건데 굉장히 비교를 많이 당합니다. 비교를 많이 당하기도 했고, 저는 또 공부도 잘 안 했고 게임만 좋아하니까 굉장히 그때 시기에 이제 힘들었죠. 저는 그때 생각한 게 그거였어요. 어차피 사람들의 수요가 정말 이렇게 대한민국에 거의 5천만인가요? 이렇게 많이 있는데 그만큼 직업도 무궁무진하고 할 거 엄청 많아요. 자기의 재능이 꼭 공부가 아니라 정말 다양하게 어떤 게 또 다른 게 있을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나는 그때 게임을 하면서 내가 할 수 있는 걸 찾아보자. 나는 게임을 너무 좋아하고 게임 쪽으로 내가 실력이 있으니까 내가 이걸로 뭔가를 만들어보자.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주위에서 누가 이걸 알아주겠어요. 말도 안 돼도 그랬죠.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남들이 봤을 때 가치가 없다 하더라도 제가 봤을 때 가치가 있으면은 충분히 도전하고 거기에 올인을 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해요. 그래서 저는 그렇게 게임을 올인했고, 그 결과 저는 학창시절에 결국 그렇게 하다가 많은 대회에 입상을 하면서 억대 연봉을 받으면서 선수로 입단하게 됐습니다. 좀 성공을 했죠. 이 모든 게 누가 만들어준 거예요? 제가 만든 거죠. 저는 이런 부분에 대해서 굉장한 자부심을 느껴요. 그리고 만약에 내가 어릴 때 그 누군가가 또는 부모님들이나 어떠한 다른 분들이 이거는 안 돼, 항상 안정적인 걸 추구하세요. 많은 분들은. 저는 그런 게 아니라고 생각해요. 누구나 각자 자신이 하고 싶은 거, 또 좋아하는 거, 잘하는 게 있을 건데 그걸 하루빨리 찾고 그거에 대해서 나만의 이런 딱 뭐랄까요? 터?
터를 만들고 그걸 해나가는 게 가장 본인이 생각하기에, 남들이 생각하기에 성공, 남들이 날 바라봤을 때 성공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내가 날 바라봤을 때 나는 정말 만족하고 내가 하는 거에 되게 지금 행복하고 성공했다고 생각해. 그러면은 저는 이제 성공한 삶이라고 생각합니다. 내 한계는 내가 만드는 거지 남들이 만들어주는 게 아니잖아요. 남들이 뭐라고 해도 저는 그냥 내가 할 수 있는 만큼 최선을 다한 다음에 그 결과가 오면은 그게 사회적인 기준으로 봤을 때는 뭐 2등이고 3등이고 우승이 아닐지라도 나한테는 내가 한 만큼 돌려받은 거니까 나한테는 내가 이게 최고이자 우승이자 나한테는 내가 우승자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지금 여러분들 꿈이 있죠? 근데 꿈이 있다는 건 굉장히 좋은 거예요. 근데 꿈이 있고 목표가 있고 근데 그게 아직 없는 사람도 있어요. 아직 못 찾은 거죠. 근데 그것도 절대 나쁜 것도 아니고 못난 것도 아니에요. 아직까지도 제 주위나 뭐 누구 사람들 보면은 평생 뭐 한 나이 한 30, 40 먹고도 자기가 정말 좋아하는 일을 못 찾아가지고 그때 찾아서 나이 40에 일을 새롭게 시작하는 경우도 되게 많아요. 그런 것처럼 본인이 하고 싶고 본인이 정말 잘하는 걸 찾는다는 게 굉장히 힘든 일입니다. 그런 것처럼 가장 중요한 건 여러분이 경험을 해봐야 돼요. 그렇다고 무조건적으로 이것저것에 다 시간을 소비하라는 소리는 아니에요. 지금 여러분들 지금 중고등학생들이죠. 네. 여러분들 지금 시기를 어떻게 보내냐에 따라서 나중에 30, 40 가서 여러분들이 어떤 모습이 되어 있을까, 그걸 만드는 가장 중요한 밑거름일 때가 지금이거든요. 저 같은 경우도 예전에 프로게이머를 할 때 프로게이머가 어떻게 됐을까 이런 질문 많이 받잖아요. 저는 어릴 때 게임을 좋아해가지고 게임을 하다 보니까 그때 시기에 이제 대회가 엄청 많았어요. 어린 나이에 대회를 막 참가했어요. 참가했는데 생각외로 제가 잘하는 거예요. 입상을 많이 했어요. 입상을 많이 하고 그러다 보니까 동네 대회부터 해가지고 그 다음은 뭐 지역 대회, 그 다음은 전국 대회까지 제가 출전하게 됐죠. 그러면서 서울에는 프로게이머라는 직업이 그때 생소하게나마 좀 생기고 있었고 프로팀도 있고 다 그런 게 있구나. 그러면서 저는 저기 나가서 내가 프로 선수로서 활동하고 싶다, 그런 목표를 처음으로 갖게 됐죠. 그런 다음에 제가 했던 게 부모님을 설득해야죠. 제가 어떻게 혼자 가겠어요. 가출하고 갈 수 없잖아요. 분명히 부모님과 그런 협의를 해야 돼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면은 제가 고3 때까지 계속 대회를 나가면서 상장이랑 상패 모은 거 있죠. 그때 나름 어마어마했어요. 그리고 제가 이제 우승하니까 무슨 그때 막 신문 이런 거에 조그맣게 막 나온 게 있어요. 다 스크랩 해가지고 그걸 엄마한테 드렸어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엄마, 게임이라는 게 물론 아직까지는 노는 거고 그렇게 비춰줄 수도 있고 그렇지만은 분명히 내가 봤을 땐 가치가 있는 일이고 이걸로 인해서 직업이 될 수가 있고 나는 이걸 프로화 시켜가지고 난 뭔가 하고 싶다 말씀을 드렸어요. 어린 나이에 그렇게 말을 하니까 얼마나 좀 대견해 보여요. 제가 그 말 하면서도 제가 좀 대견해 보였으니까. <laughs> 그만큼 저는 좀 절실했어요. 하고 싶었고. 그래서 그걸 드리고 나서 어머니한테 허락을 받았어요. 그렇게 해서 저는 아마추어 때지만은 주변에서 저한테 스카우트 제의가 많이 왔었어요. 아마추어 치고 좀 유명해서. 그래서 저는 바로 프로팀에 입단한 다음에 서울에서 이제 게이머 생활을 했죠. 그러다가 결국 1년 안에 성과를 이루고 정말 최고의 프로게이머가 됐죠. 이 모든 게 말 그대로 내가 하고 싶은 게 있으면은 빨리 그걸 찾아가지고 경험해보고 도전해보고 그런 거를 내가 만들어 나간다는 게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그리고 이런 거를 한번 하고 나면은 가장 좋은 게 자신감이 생겨요, 사람이. 자신감이 생겨가지고 내가 뭘 하든지 간에 다 할 수 있을 것 같아. 이후에 제가 게이머를 은퇴하고 뭘 했죠? 방송을 했죠. 사람이 실패를 좀 무서워해요. 그죠? 아, 실패하면 어떻게 하지? 이거 안 되면 어떻게 하지? 어? 안 무서워해? 어? 무섭잖아. 실패하면. 그죠? 근데 저는 진짜 여러분들한테 말하고 싶은 게 여러분들 이 나이대가 진짜 가장 실패에 자유로울 때예요. 저 역시 살면서 좀 웃기네. 저 역시 살면서 많은 실패가 있었습니다. 제가 이것저것 하다가 실패한 것도 있었고 안 된 것도 있었고 많이 손해본 것도 있었고. 근데 여러분들 제가 게이머 했다는 거랑 방송일을 하고 있다는 거 이거 두 개 알고 나머지 그 전에 제가 또 뭐 하는지는 잘 모르죠. 되게 중요한 거예요. 사람들은 여러분들이 실패한 거에 대해서는 그렇게 궁금해하지 않아요. 성공한 것만 봐. 그러니까 실패하는 거에 두려워하지 말고 해서 실패하면 또 일어나가지고 또 도전하고 또 해보고 그러면 돼요. 그런 것처럼 실패라는 게 뭔가 안 된다는 게 막상 부딪혀보면은 아, 진짜 별거 아니구나 이게, 그런 걸 느낍니다. 그래서 저는 오히려 그런 거 좀 실패도 해보고 해야지 별거 아니구나 그런 걸 느낀다라고 얘기를 해요. 그래서 사람은 좀 실패도 겪어봐야 된다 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습니다. <laughs> 저는 발음이 안 좋아요. 저는 발음이 안 좋아가지고 말을 할 때 좀 잘 더듬고 말도 좀 새고, 그래서 많은 분들이 저한테 너는 방송 부적격자의 가장 기본적인 표본이라고 그랬어요.
너는 방송을 하면 안 된다. 민폐다. 절대 하지 마라. 그 말 들었을 때 더 오기가 생겼어요. 아, 게임도 다 하지 말라고 한 거 내가 그냥 된다고 생각해가지고 들어와가지고 최고의 프로게이머가 되고 방송도 다 안 된다고 하는데 나 한번 해보겠다. 막상 부딪혀보면은 어떻게 될지 누가 아느냐. 해봤어요. 결국 됐잖아요. 그죠? 결국 되고 누가 그 발음도 안 좋고 말도 잘 못하는 홍진호가 많은 사람들 앞에서 강연한다고 생각하겠어요. 몇 년 전에는 다 그냥 말도 안 되는 일이라고 생각했겠죠. 결국 사람 일이라는 게 막상 부딪혀 보지 않는 이상은 진짜 몰라요. 사람이 정말 저는 가장 사람이 가지고 있는 감정 중에서 쓸데없는 거라고 생각하는 게 두려움이야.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할 때 아, 저거 안 되면 어떡하지? 안 될 거야. 하지 말자. 이런 경우가 많아요. 근데 막상 그런 거 부딪혀 보면은 되는 경우도 많아요. 그런 것 때문에 여러분들이 뭔가를 이룰 수 있는 거 못 이루게 되는 그런 경우가 분명히 살면서 있습니다. 그런 기회를 안 놓쳤으면 좋겠어요. 그런 만큼 여러분들 하고 싶은 거 있으면은 다 해보고 안 되면은 딴 거 하면 되죠. 그죠? 네, 안 되는 거에 두려워하지 말고 하고 싶은 거 있으면 다 해보고 뭐 또 하기 싫은 거 있으면은 하지 말고. 근데 공부는 좀 해야 될 것 같아요. 근데 <laughs> 공부를 하면서 그렇게 하는 게 제가 그래도 오늘 여러분들에게 좀 전해드리고자 하는 그런 기본적인 다 말이었습니다.
네, 자 지금까지 홍진호 씨였습니다. 여러분 박수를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리 홍진호 선수에게 더 질문 있으신 분 있습니까? 이 자리에서. 네, 거기 여학생 부탁드립니다. 마이크 좀 전해주세요. 네.
프로게이머에서 새로운 길을 찾으셨는데 찾으실 때 가장 두려웠던 점이나 어려웠던 점 있으신지?
저는 처음에 어려웠던 게 게임만 너무 하다 보니까 게임 쪽은 완전 깊이 막 심해까지 빠져들어가지고 알고 있는데 다른 거는 아예 모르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방송 처음 할 때 저는 그런 기본적인 상식이나 좀 사람들과 대화를 할 때 공감대 형성이 힘들었죠. 그래서 제가 뒤늦게 막 책 보고 이것저것 막 원래 TV도 안 봤어요. 그런 거 보면서 많은 분들하고 좀 이제 대중적으로 공감할 수 있도록 그런 걸 같이 좀 공부했던 게 처음에 좀 어렵고 힘들었던 것 같아요.
감사합니다. 그 옆에 있는 친구가 또 손 들었던가요? 네.
근데 얼마나 많은 노력을 해야 형처럼 멋있는 <laughs> 게임 뭐냐?
게임 선수.
예, 될 수 있을지.
근데 게임은 물론 많이 하는 것도 중요한데 그것보다 더 중요한 거는 생각을 해야 돼요. 이렇게 어떻게 어떤 상황에서 이겨야 될지 어떻게 해야 될지 이런 거를 생각하면서 게임을 한다고 하죠. 이렇게 많이 좀 접근을 해야지 진짜 실력이 늘고 프로화 되는 것 같아요. 근데 많은 분들이 좀 착각하는 게 그냥 난 게임 많이 하니까 프로게이머 되고 싶어, 게임 좋아한다. 이게 어떻게 보면 가장 좀 위험한 생각인 거죠.
자, 우리 학생들에게 정말 끝으로 한마디 남겨주고 싶은 게 있다면.
아까도 제가 말했지만은 여러분들 앞으로 어떻게 될지는 전혀 모르잖아요. 나중에 정말로 또 좋은 학생, 또 좋은 뭐 직장인 여러 정말 멋있게 또 자라가지고 그때 또 제가 더 나이가 들어있겠죠. 그때 멀지 않은 미래에 또 다른 자리에서 또 다른 모습으로 또 봤으면 좋겠습니다. 예. 어쨌든 너무 반가웠습니다. 예.
지금까지 홍진호 씨와 함께했습니다.